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함께 봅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동족 이스라엘, 특별히 유대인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한 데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이 유대인들, 곧 이스라엘 민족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쫓지 않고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쫓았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제 주일에 나눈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도 율법에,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오게 가두는 일을 했고 또 죽이는 일에 찬성을 했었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 내가 의롭게 되는 방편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바르게 바뀌게 되고 눈이 열리게 되었죠. 근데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바로 이런 열심, 율법을 이루어서 내가 율법을 다 행하여서 의롭게 되는 것을 어, 목표로 하고 그렇게 열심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율법의 요구에 요구를 충족시키시고 율법을 완성하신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나눠서 아는 것처럼 율법을 다 지켜 살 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율법을 이루어 주시고 요구를 이루어 주시고, 율법의 요구가 뭐라고 그랬어요? 죄인은 전부 다 죽여야 된다. 죄인은 모두 다 지옥 가게 해야 된다. 이게 율법의 요구란 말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사망에 갚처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그 죄의 값을 죽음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려고 열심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우리는 예수님 공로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구원 받았기 때문에 의로운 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의롭게 되기 위해서 계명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의롭게 된 자로서의 합당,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입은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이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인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무엇으로 구원함을 이루는 것이 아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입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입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믿음이란 믿음의 말씀 곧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마음으로 믿는 것이 믿는 것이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또 믿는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무엇입니까? 왕으로, 주인으로 부른다는 말입니다. 단순히 이름을 부른다 그런 말이 아니고, 여기서 예수님 이름을 부른다 그 말은 왕으로, 주인으로, 구원자로, 하나님으로 부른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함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 이름을 부르기를 주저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초대교회 때는 지금 우리와는 다릅니다. 초대교회 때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곧 주님으로, 하나님으로 부르면 엄청난 손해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가족에서 쫓겨, 집에서 쫓겨날 수도 있고, 친구들이나 모든 사회 사람들이 다 유대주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 외면당하고 핍박당하고 심지어는 죽임당한단 말이죠. 그런데도 예수님 이름을 왜 부릅니까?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신 것을 알고 믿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알고 믿기 때문인 거죠. 부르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왜? 진짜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구원자이신 것을 알게 되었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 그런 말이 아니라 진짜 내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그분이 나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음을 확실히 믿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계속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 예수님을 정말로 믿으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이럴 수 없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말씀은 어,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함으로 구원 얻는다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진짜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삶을 힘쓰는 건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정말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복이 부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구월 이십, 구월에 스물일곱 살 청년 선교사 토마스는 대동강에서 성경 몇 권을 조선 사람에게 전달한 채 죽임을 당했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셨는데 어쨌든 그때 조선 땅은 어둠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첫 번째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인정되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올 때 저는 가끔씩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드렸던 기도를 늘 생각하는데 조선 땅은 어두운 땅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전혀 관심도 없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복음 전할 사람들을 조선 땅에 보내시고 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우리 부산 통영 땅에도 호주 선교사님 와서 한마디 복음 전하지 못하고 죽었음에도 하나님은 그 선교사님을 통하여 호주의 교회들을 깨우시고 복음 전할 선교사님들을 보내고 또 보내게 하셔서 복음이 부산 땅과 우리 통영 땅에 전해지게 하시고 예수님 믿게 하셨습니다. 왜 복음을 전할 사람을 보내고 또 보내셨습니까? 복음을 들어야 믿을 수 있고 믿어야 구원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이름을 부르며 믿음으로 구원 얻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 주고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복음을 어떤 형식으로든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 믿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들을 수 있고, 누가 말씀을 전하나요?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어, 말씀을 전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주시고 또 전해주셨죠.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람들, 그리고 세계 모든 열방 가운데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우리와 동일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먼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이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함을 얻은 우리의 마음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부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태평교회가 그래도 복음 전하기 힘쓰는, 선교하는 일에 힘쓰고 또 국내 작은 교회들을 협력하기를 힘쓰고 또 복음을 전하고 늘 전도하기를 힘쓰는 교회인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예수님 믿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의롭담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 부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소원합니다. 그 마음에 의해서 우리가 선교사님들이 협력하고 있지만 더 많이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더 많이 선교사님들을 협력하고 선교사님들과 함께 복음 전하기를 힘쓰고 기회 주시는 대로 국내의 작은 교회들, 작은 교회들을 통해서 복음 전해지는, 우리 교회보다 작은 교회들을 통해서 복음 전해지는 이 일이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그런 교회들을 도울 기회가 있다면 우리는 정말 힘을 다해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때로는 우리 교회를 돌아보지 않고 주고 베풀 수도 있어야 합니다. 남아서 주는 것이 아니라, 남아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남아서 협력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할 때도, 우리 쓸 것이 부족할 때도 하나님이 정말 원하신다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주고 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이 복음을 받고 그 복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전하길 원하는 이 어, 복음 전하는 발걸음, 복되고 아름다운 발을 가진 사람들을 찾고 계시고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 모두를 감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선교사님으로 나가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뭐 않을지라도 하나님 주신 사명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clears throat> 은혜를 따라 복음을 전하고 들려주는 아름다운 발을 소유한 복을 우리 모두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복음을 전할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분들을 통하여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예수님의 구주이심을 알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의 의롭다 해주시는 은혜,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저희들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마음을 부으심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태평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우리 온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복음 전하는 아름다운 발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발들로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복음을 믿게 하시고 복음으로 말미암는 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